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 전화 한 통화를 받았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카카오톡 채널 플러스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광고 좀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플러스 채널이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명은 나이스 카드 단말기 신규 신청입니다. 이 그 채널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을 통해서 이제 신규 신청이 들어온 케이스인데요. 부산에 계시는 분입니다. 사는 곳은 동래구 온천동인데요. 이곳 본인 집 주변에서 가판을 놓고 이제 액세서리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무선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드 단말기 포스TV에 정말 많은 무선 카드 단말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제가 올려놨죠. 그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전화 주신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고객이 원하는 카드 단말기는 바로 이겁니다. KMC-C600Q라는 무선 카드 단말기고요. 이 단말기를 신청을 해주셨어요. 이제 영상을 이미 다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신 케이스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절차들이 있습니다. 이제 절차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 KMC-C600Q 같은 경우는 통신비가 들어가는 무선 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통신을 개통을 해야 됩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이 안에 이제 유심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폰 개통하는 것처럼 여기 유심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통을 해야 되고요. 이제 통신사는 SKT입니다. 그래서 통신비는 월 11,000원씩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제 저희가 개통 업무도 진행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되겠죠. 이제 무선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9개 카드사가 있죠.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렇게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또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기계는 구매를 하셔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카카오톡 채널 플러스를 통해서 이분은 이제 그 서류를 다 보내주셨어요. 사업자 등록증과 그리고 통장과 신분증을 저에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집으로 사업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진들이 좀 필요합니다. 집으로 사업자가 되어 있는 분들은 아파트에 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파트 입구 쪽에 보시면 도로명 주소가 있죠. 그 도로명 주소가 있고, 그리고 현관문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예, 집의 현관문. 그 다음에 밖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분 같은 경우는 길거리에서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서너 장 찍어주시면 이제 되는데요. 저에게 다 보내주셨어요. 서류하고 현장 사진을.
그렇게 해서 저희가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드렸습니다. 집으로 사업자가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계시죠. 뭐 방충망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현장에서 어떤 서비스를 하고 결제를 받아야 되는, 뭐 예를 들면 뭐 세탁기 청소하는 분들, 뭐 에어컨 청소해 주는 분들, 뭐 간단한 집을 수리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집으로 사업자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으로 사업자가 되어 있는 분들은 그 간판이 없잖아요. 뭐 식당이나 당구장처럼 간판이 없기 때문에 도로명 주소 사진을 찍어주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현관문 사진 찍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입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에어컨을 청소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내가 에어컨을 청소했던 그런 현장 사진들을 몇 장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그 뭐죠? 그 뭐 방충망을 새로 설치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아니면 뭐 커튼을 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이제 그 다음에 뭐 길거리에서 과일 판매하시는 분들, 뭐 딸기, 과일, 뭐 이런 걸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양말, 그 다음에 뭐 뻥튀기 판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죠. 이제 그런 분들이 대부분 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쵸? 예. 그 현장 사진을 찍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절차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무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할 일은 뭐냐면 개통을 해야 됩니다. 스마트폰 개통하는 것처럼 개통을 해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일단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서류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통장, 신분증, 그죠? 대표자 통장, 그리고 대표자 신분증입니다. 보내주시고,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서류들, 그쵸? 사진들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태블릿 PC로 제가 가맹점 신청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아까 그 카드사가 9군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서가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식이 이 안에 있는데 제가 양식을 다 작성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표님이 주신 서류와 대표님이 또 사진 찍어주신 그 현장 사진들, 그쵸? 그리고 뭐 집으로 돼 있는 분들은 뭐예요? 그 도로명 주소 사진, 간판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매장 그 뭐 현관문 사진, 이렇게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그걸 다 첨부를 합니다. 이 태블릿 PC에 첨부를 하고 서류도 첨부하고, 그리고 그 첨부된 것들과 가맹점 신청서들을 제가 다 작성을 한 다음에 9개 카드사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9개 카드사에서 이제 가맹점 이제 결과를 이제 내주겠죠. 예, 저희가 신청을 했으니까. 허가를 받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한 하루 정도만 충분합니다. 하루 정도만 있으면 결과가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하루 후에, 하루 있다가 사용할 수가 있겠죠. 카드 단말기를 9개 카드사로부터 가맹점 신청을 다 했고, 그리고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업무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무선카드 단말기에서 좀 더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통신비가 11,000원씩 나가요. 이게 11,000원씩 나가는 거예요. 통신비가. 그리고 통신 약정은 2년 있고요. 2년 동안 의무적으로 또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기계값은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업무 처리가 되는데, 약 한 하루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KMC-C600Q에 대한 기능과 사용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드 단말기 포스TV를 통해서 정말 많이 한 10개 이상은 올려놓은 것 같아요. 이 사용법에 대해서는. 그렇죠? 그 영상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에다 올려놓겠습니다. 다시. 예. 카드 단말기를 처음, 특히 무선 카드 단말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용법이 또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이 KMC-C600Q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 자리에서 제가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좋죠. 그렇죠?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하면 돼요. 일단은 개괄적인 거에 대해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물론 이제 이런 신용카드 결제는 기본이죠. 네, 기본입니다. 신용카드 결제 기본이고 삼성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금액을 입력하세요.
그 스캐너가 장착이 돼요. 불빛이 보이죠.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간편 결제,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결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웹카드 있죠. 웹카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이 이제 발행이 가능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키인 승인도 가능합니다. 키인 승인은요, 이런 거예요. 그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키인 승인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면 결제할 수가 있어요. 네, 정말 대단한 기능이 있는 그런 무선 카드 단말기 볼 수가 있겠죠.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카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카드를 이렇게 투입하면 되겠고요. 여기다 금액을 누르면 되겠죠. 잠깐만요.
카드를 읽히세요.
자, 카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는 여기에다 넣으면 돼요. 이렇게 카드를 넣었죠. 그 다음에 금액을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죠.
금액을 입력하세요.
금액 입력한 다음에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이제 결제.
통신 중입니다. 거래가 거절되었습니다.
잠깐만요.
확인 후 재시도하십시오.
아, 아직 가맹점 신청이 안 됐네요, 여기는. 그쵸? 이제 개통만 했고요. 가맹점 신청이 안 됐으니까 결제는 제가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른 단말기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카드 단말기는 여기 보시면 이거까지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집어넣고 결제를 하겠습니다. 이제 금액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금액을 눌렀죠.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자, 보세요. 미등록이라고 뜰 거예요.
자, 미등록 가맹점이라고 떴죠.
거래가 거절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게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에 가맹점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작합니다.
이해가시죠? 이 마이앤이라는 이 업체는 아직 가맹점 신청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결제를 해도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제가 오늘 개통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내일 택배로 보내드릴 텐데 아직 개통이 안 됐기 때문에, 개통이 아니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이 안 됐기 때문에, 그쵸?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이게 이제 국민카드인데 국민카드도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국민카드도 결제를 하면 미등록이라고 뜰 거예요. 왜요? 국민카드로 아직 가맹점 신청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러겠죠.
카드를 가져가세요.
잠깐만요.
금액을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금액 눌렀죠?
서명 후 단말기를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뭐 당연히 이제 안 되죠 또.
통신 중입니다. 거래가 거절되었습니다.
미등록이라고 떴잖아요. 왜요? 국민카드, 롯데카드, 아직 롯데카드나 국민카드로부터 결과를 받은 게 없어요. 가맹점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인된 내역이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뭐 다른 업체 걸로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은 기계니까요. 같은 기계니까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넣은 다음에 금액을 누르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오죠.
통신 중입니다.
네. 그러면 2번인가요? 이렇게 결제가 됐죠.
카드를 가져가세요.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 같은 경우도요, 뭐 어렵진 않습니다. 취소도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영수증 그 거래 취소라고 있죠. 거래 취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1번이 신용이고 직전 거래가 3번이죠. 3번 눌러주면 되겠죠. 3번. 이것만 아시면 돼요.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3번입니다. 직전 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직전 취소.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1번 신용에서 하시면 돼요. 자, 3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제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네, 1번 진행하면 되겠죠.
통신 중입니다.
그러면 1번, 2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결제 신용이 결제된 게 취소가 되죠. 이렇게 해서 취소하는 방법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 저기 뭐죠? 간편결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뭐 네이버페이를 결제할 수 있는 이런 간편결제를 할 수 있는 걸 한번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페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네이버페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네이버페이가 있죠. 여기 네이버페이. 이제 그 사이다, 네이버페이가 있고 롯데카드가 있죠. 롯데카드 같은 경우는 이게 어디로 갔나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마음이 급하니까 안 되네요. 그쵸? 여기 롯데카드 보이시죠? 이거. 이 롯데카드는 이게 웹카드예요. 그러니까 웹을 다운받은 다음에 본인의 카드를 그 웹에 이제 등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제하는 게 바로 웹카드 결제 방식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사이다페이가 아니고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는 아시죠? 네이버페이 결제 한번 해볼까요? 자, 결제를 할 때는 여기 5번이 있습니다. 5번 버튼을 눌러주시고 5번이 여기 있죠. 5번이 뭐나요? 아, 5번이 아니네. 죄송합니다. 여기 신용 버튼, 1번 신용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5번이 간편 결제 자동이라는 게 있죠. 5번을 눌러주시면 돼요.
금액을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캐너가 이제 활성화가 되죠.
카드를 읽히세요.
스캐너가 활성화 됐으면 이제는 네이버페이를 이제 결제를 하려면 이제 비밀번호를 눌러줘야 되는 겁니다. 네이버페이는 다름이 아니고 그냥 신용카드를 등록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바코드가 바코드가 아니고 QR코드죠. 이 QR코드를 여기다 가져다 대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가져다 대면 돼요.
통신 중입니다.
자, 결제됐죠. 네이버페이. 이게 바로 네이버페이 간단한 결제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 네이버페이나 이런 것들을 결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되겠어요? 바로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를 결제할 수 있는 이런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결제를 할 수가 없어요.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다시 여기 신용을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5번이 간편, 아, 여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취소 버튼 들어가요. 죄송합니다. 취소. 거래 취소가 있죠. 여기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네이버페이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취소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거래 취소 눌러주시고 여기 직전 거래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마지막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거래 맞죠? 1번 진행이죠.
통신 중입니다.
그럼 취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취소가 됐죠. 그래서 네이버 파이낸 이렇게 되어 있죠. 네이버페이입니다. 네이버 파이낸이라고 이렇게 글씨가 여기가 어디 있나요? 여기 써 있죠. 이렇게 네이버 파이낸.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간편 결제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도 이제 한번 해볼까요? 현금 영수증에 대한 기능도 좀 제가 잠깐 좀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 영수증은 여기 있죠. 여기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을 눌러보면 1번이 뭐 소비자 소득공제고요. 2번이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그래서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뭐 스마트폰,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해주는 경우고요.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해주는 경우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이용하는 차가 모닝인데요. 모닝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엔진 오일을 제가 바꾸러 갔어요. 기아 오토큐에 갔는데 한 10 얼마? 12만 원인가 13만 원인가 제가 저기 뭐죠? 지불해야 될 금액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현금으로 계산했어요. 현금으로. 통장으로 이체를 했으니까 현금이겠죠. 카드로 결제한 게 아니고요. 현금으로 결제한 다음에 제가 이제 현금 영수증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 직원분에게. 그랬더니 그 직원분이 저에게 뭐라고 하겠어요? 현금 영수증 해달라고 하니까 직원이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소비자 소득공제를 해드릴까요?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해드릴까요? 하니까 저는 당연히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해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한 거죠. 사업자 지출증빙은 사업자 번호를 누른 다음에 금액을 누르면 그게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영수증 발행이라고 해요. 한번 해볼까요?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자, 네, 보십시오. 자, 현금을 눌러주시고, 자, 현금 영수증. 그 다음에 1번이 소비자 소득공제, 2번이 사업자 지출증빙이죠. 2번 눌러주시면 되겠죠.
카드를 읽히세요.
자, 이때 사업자 지출증빙이니까 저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보겠습니다. 제 거는 41025 31208이거든요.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금액을 누르면 되겠죠.
금액을 입력하세요.
금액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입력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거예요. 현금 영수증인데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했으니까 사업자 지출증빙이겠죠. 자, 이렇게 지출증빙이라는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된 거예요. 그럼 이걸 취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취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거래 취소로 들어가면 되겠죠. 이게 거래 취소로 들어가 보면 2번이 현금 영수증이에요. 2번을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 사업자 지출증빙이니까 저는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했죠. 역순으로 하는 거예요. 자, 거래 취소죠. 1번.
카드를
자, 이때 다시 사업자 번호를 눌러주면 되겠죠. 제가 사업자 번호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자, 그 다음에 원거래 일자. 원거래 일자는 뭐냐면 언제 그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원거래 일자는. 그러면 어제 결제했으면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지움 버튼을 통해서요. 그쵸? 그러면 어제는 4일이니까 이렇게 2023년 10월 4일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1의 자리 앞에는 01, 02, 03, 04, 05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가 오늘이니까 5일이죠. 승인번호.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죠. 원거래 승인번호라고 쓰여 있습니다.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다 있어요. 그래서 승인번호 한번 눌러볼게요. 13038 6497이네요. 6497 이렇게.
금액을 입력하세요.
금액은 1,004원이네요. 1,004.
통신 중입니다.
이렇게 하면 현금 영수증이 이제 취소가 되는 거예요. 어렵진 않잖아요.
이렇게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그 다음에 뭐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 있고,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요. 삼성페이는 스마트폰 뒷면을, 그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 이렇게 가져다 대면 스마트폰 뒷면을, 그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 밑부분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대면, 이렇게 가까이 대지 마세요. 좀 띄우세요. 그러면 결제가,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키인 승인도 할 수가 있어요. 키인 승인은 카드 없이, 그 고객의 카드 번호 없이, 그 고객의 방문하지 않고, 그 매장에 방문하지 않고 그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면 결제할 수 있는 게 키인 결제예요. 그래서 키인 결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두 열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이야기하시면, 저에게 이야기하시면 되는데, 키인 승인 같은 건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키인 승인은 신용거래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1번 신용승인,
카드를 읽히세요.
그리고 카드 번호 누른 다음에 이렇게 카드 번호 눌러요. 그냥 카드 번호가 16자리잖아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 누르라고 나오죠. 여기 보시면 유효기간, 그죠? 카드 번호 누르고 유효기간, 예를 들면 뭐 29년 08, 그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금액을 서명 후 단말기를 돌려주세요.
서명하고 그러면 키인 승인이 돼요. 그런데 안 되겠죠. 왜요?
거래가 거절되었습니다.
엉뚱한 번호를 제가 눌렀잖아요.
확인 후 재시도하십시오.
유효기간도 엉뚱한 걸 누르고. 그래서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면 결제할 수 있는 게 바로 키인 승인이에요. 그거 굉장히 요즘 많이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얘기한 모든 결제 기능에 대해서 이제 마이앤 이 대표님께서, 마이앤이라는 그 업체 대표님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저에게 이제 전화를 주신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내일 이제 택배로 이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면 저에게 얘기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뭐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저희 카드 단말기는 지난 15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업체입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